자, 수학 하 진도 나가볼 건데 만렙 8페이지부터 15페이지까지 이번에 진도 나갈 겁니다. 별로 어렵지 않아. 집합인데, 자, 집합이라고 하면은 여기에 누군가가 모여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모임이야, 모임 이거는. 되겠지? 자, 그래서 여기에 우리 반이라고 해볼게. 우리 반. 지금 여기 있는 우리 반. 우리 반 이렇게 하면은 요 안에 요게 기호야. 이제 집합 기호야. 이렇게 쓰면은 여기부터 이제 집합을 쓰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 반이라는 집합은 이렇게 시작되는 거지. 되겠지? 그래서 준혁이 있고, 그 다음에 준성이 있고, 쌍필이 있고, 지호 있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우리 반이라는 집합이 되는 거예요. 별거 없지? 네. 자, 그런데 집합이라는 거는 이렇게 우리 반 하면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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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명확해야 돼. 명확하지 않으면 안 돼. 예를 들어 볼게. 높은 산의 모임 이렇게 한 거야. 그러면 높은 산, 에베레스트 이런 거 높은 거 아니야?
네.
맞잖아.
네.
높지만 그러면 어디까지가 높은 산이고 어디부터는 낮은 산인데 알 수가 없는 거 아니야?
네.
맞지? 기준이 명확하지가 않으면 안 돼. 기준이 명확해야 그거를 집합이라고 말할 수 있어. 수학에서는. 이해되겠지? 자, 그래서 책에서는 뭐라고 표현되어 있는지 보자. 주어진 조건에 의해서 그 대상을 분명히 정할 수. 분명히 정할 수 있어야 돼. 되겠지? 자, 축구를 잘하는 사람의 모임 이렇게 하면은 준혁이 축구 잘한다고. 준성이 축구 잘하잖아. 근데 메시 앞에 갖다 놓으면 완전 그냥 애기 수준이지, 애기 수준. 맞아? 공 한 번 제대로 잡아보지 못할 수도 있지. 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봤을 때 그게 기준이 좀 명확하지 않으면은 그거는 집합이라고 말할 수 없는 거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음. 여기 우리 반이라는 집합 안에 준혁이, 준성이, 상필이, 지호 이렇게 있는데 얘네 한 명 한 명을 우린 뭐라고 할 거다? 원소라고 할 거다. 이해되겠지? 된 거지? 그럼 우리 반의 집합에 어떤 원소가 있어? 이러면 준혁이라는 원소 있고 준성이라는 원소 있고 이런 식으로. 무슨 말인지 알겠지? 별로 어려운 거 없지? 그런데 쌤이 지금까지는 대부분 계산으로 시작을 하다가 여긴 정의를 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유가 정의를 명확하게 알고 있어야 문제가 제대로 풀려. 알겠지? 원의 방정식에서도 그랬었고. 된 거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준혁이는 우리 반이라는 집합의 원소야 이렇게 표현할 거야. 되겠지? 뭔가 포크처럼 생긴 이거 3개짜리 요걸로. 되겠지? 근데 동원이는 지금 우리 반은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우리 반은 아니야, 우리 반의 원소가 아니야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는 거야. 별거 없지? 이렇게 되는 거다. 된 거지? 자, 이렇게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가서 요번에는 집합의 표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 집합의 표현은 총 세 가지가 있어. 세 가지 표현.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가 원소 나열법이야.
두 번째가 조건 제시법이야. 세 번째가 벤 다이어그램이야. 자, 첫 번째 원소 나열법은 이렇게 적으면 원소 나열법이야. 되겠지? 두 번째 조건 제시법은 이렇게 하는 거야. A는 X bar. 얘가 bar거든, bar. 영어로 바. 짝대기란 뜻이지 그냥. 그래서 X는 이런 말이야. X bar X는 이렇게 X를 모을 거야. 근데 그 X는 어떤 거? 미래 EMS 학원을 다니면서 응? 고1 대저반에 속한 친구들 이렇게 해주면 이거랑 같은 말이 돼버리지.
음,
설명을 적는 거야, 설명을. 그러면은 원소 나열법으로 해도 되고 조건 제시법으로 해도 되고 이런 느낌인 거야.
음,
여기까지 이해되겠어? 문제 대충 어떻게 나올 것 같아? 이렇게 주면서 이렇게 바꿔서 문제 풀고 뭐 이런 거 나오겠지. 이해됐지? 초반에는 이걸 이걸로 바꾸는 것도 나오는데 그런 게 시험에 나오진 않고 시험에 나오는 건 대부분 이런 거야. 이런 거를 이걸로 바꿔서 밑에 있는 문제를 주로 푸는 그런 내용이 시험에 나오게 된다. 됐지?
네,
자, 벤 다이어그램은 벤이라는 사람이 만든 건데, 벤이라는 사람이 만든 거거든. 그림이야, 그냥 그림. 그림으로 그리는 거야. 그림 한번 그려볼게. 요렇게 해서 우리 반이 있어. 우리 반에 여기 준혁이랑 그 다음에 준성이랑 상민이랑 지호랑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런데 우리 전체를 누가 미래 EMS 학원이 바깥쪽에 이렇게 우리를 포함하고 있는 거잖아. 맞지? 여기는 뭐 동원이도 있고 뭐 다른 반에 뭐 나경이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있을 거잖아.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하는 거를 벤 다이어그램이라고 한다. 여기까지 됐지?
네.